아, 우리 집주인 언니께서 시골에서 지인이 보내주셨다고 이렇게 딱딱이 복숭아와 옥수수를 주셨습니다. 이렇게 엄청 맛있고 비싼 복숭아입니다. 이 옥수수는요 열한 개인데 요즘에 그래서 저는 옥수수를 못 사 먹었는데 이렇게 또 집주인 언니 덕분에 또 옥수수를 먹게 되었습니다. 이 옥수수는 쪄서 비닐봉지에 넣어서 냉동실에 넣어뒀다 꺼내서 녹여가지고 다시 한번 쪄서 먹어도 되고요. 그냥 이 생으로 냉동실에 넣어뒀다가 나중에 쪄 먹어도 된답니다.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옥수수와 복숭아를 얻어서 아주 마음이 뿌듯합니다. 집주인 언니가 또 이렇게 또 갖고 왔어요. 여덟 개를. 여덟 개나 또 갖고 왔네. 까보니까 그렇게 퉁실퉁실 안 하다고 세상에 또 갖고 오셨네. 까서. 아이고야. 그래서 옥수수를 열아홉 개나 주셨네. 우와, 또 집주인 언니가 빵도 주셨습니다. 맛있는 빵을 주셨습니다. 자, 이렇게 옥수수를 다 깠습니다. 이거는 겉에 지저분한 거고요. 이거는 이제 수염이고요. 옥수수고요. 이거는 깨끗한 옥수수 속껍질입니다. 이 속껍질은 말려가지고, 음, 차를 끓여서, 음, 그 물로 세수도 하고 가글도 하고 그러면 되겠습니다. 이거를 차로 끓여 먹으려면은 이거를 말려가지고 이걸 잘게 잘라서 또 후라이팬에다가 여러 번 볶은 다음에 끓여야 되는데 그 과정이, 음, 복잡해서 저는 그냥, 음, 차로 안 마시고 그냥 끓여서 물만 활용을 하겠습니다. 옥수수 자체가 깨끗해서 안 씻어도 되는데요. 네, 씻었습니다. 씻어서 옥수수를 씻어서 이렇게 옥수수는 자, 이렇게 옥수수를 솥에 담았습니다. 그럼 물을 부어주겠습니다. 옥수수 열아홉 개에 물은 사 리터가 들어갔습니다. 왜냐하면 이렇게 물이, 옥수수가 물에 잠겨야 달거든요. 그래서 잠길 만큼 부으니까 이렇게 사 리터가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솥은 큰 곰솥입니다. 이렇게 옥수수 수염, 예, 옥수수에서 나온 수염을 이렇게 씻어가지고 여기 넣어주겠습니다. 옥수수 수염을 넣으면은 구수하다고 합니다. 그리고 감초 짜잘한 거 다섯 개 넣어줄게요. 감초를 넣으면, 넣으면 훨씬 맛있다고 합니다. 소금을 아주 수북하게 수북하게 두 수저 넣어주고요. 슈가도 수북하게 두 수저 넣어줄게요. 이것을 섞어준 다음에 부어주겠습니다. 옥수수를 이렇게 다 껍질을 벗긴 게 아니고 좀 밑에 있는 건 껍질이 있기 때문에 껍질을 씌우고 찌는 거는 좀 간을 강하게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껍질을 씌워서 삶아야지 좀 수분이 안 날아가고 촉촉하게 보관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. 자, 이거를 부어주겠습니다. 이 정도로 간을 한 다음에 이제 옥수수를 삶아 주겠습니다. 이렇게 센 불에서 팔팔 끓으면 이 옥수수를 이렇게 뒤집어 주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뜨거운 김이 나갔습니다. 그러면 옥수수 한 개를 먹어보겠습니다. 이게 물에 있는 것은 이렇게 노랗습니다. 자, 이렇게 옥수수를 간이 맞는지 먹어보겠습니다. 옥수수는 탱글탱글하게 톡톡 잘 익었습니다. 음, 식감, 식감 있게. 옥수수에 식감이 있어요.
아, 시골에서 옥수수 먹던 생각납니다. 목양불 피워놓고 예, 찐옥수수 먹은 거. 찐옥수수 먹으면서 밤하늘에 별 보고 개똥벌레도 보고. 시골에서는 이거 옥수수 속껍질 소, 소 먹이면 소가 잘 먹었습니다. 이거를 다 먹고 이 속대를 팍팍 끓여가지고 뭐 가글을 하면 치아에 좋다고 인터넷에 나오던데. 자, 이렇게 찐 옥수수를 봉다리에 담았습니다. 이것을 냉동실에 보관해두고 먹을 때 꺼내서 녹인 다음에 전자레인지에 데워서 먹으면 되겠습니다. 옥수수가 너무 짜거나 달면 데워서 먹을 때 물을 냄비에 붓고 옥수수가 데워지면 건져서 먹으면은 그 단맛하고 짠맛이 물에 빠져서 간이 맞게 됩니다. 그리고 덜 달거나 싱거울 때는 옥수수를 데워서 먹을 때 그 물에 소금과 설탕이나 슈가를 넣어서 간을 맞추어서 음, 데워서 먹으면 또 간이 맞는답니다.